대표의 사모님 다미역으로 첫 스크린 데뷔에 나왔습니다. 차주영 씨 모십니다. 원경황후에서 이제 골프클럽 대표의 사모님, 네, 거기 테이핑 앞에 서주시면 되고요. 네, 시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원경왕후와는 또 정반대 파격적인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 텐데요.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? 네, 시선 오른쪽, 정면, 그리고 왼쪽입니다. 네, 차주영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차주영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와, 황후마마. 네.
저는 많이 떨어서 어, 아무쪼록 저희 영화 잘 많이 봐주시고요. 궂은 날씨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반갑습니다. 차주영 씨 역시 그 로비가 첫 영화 데뷔작입니다. 오늘 많이 긴장되실 텐데요. 네, 화이팅입니다. 차주영 씨 어, 키워드가 alcoholic 그리고 ex-girlfriend 우아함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원경으로 시청률의 황후가 된 차주영 씨, 이번에 로비가 첫 영화 데뷔죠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첫 영화 데뷔입니다. 소감 어떠세요?
아, 우선 제가 너무 떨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저, 저도 이제 영화 첫 데뷔인데 어, 이렇게 멋진 감독님, 선배님들이랑 같이 연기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을 했고 여전히 하고 있고, 어, 제가 맡은 지금까지 연기했었던 캐릭터 중에서는 가장 풀어지고 흐트러진 캐릭터예요. 예. <laughs> 우아함이라고 포장을 해주셨는데 어, 저의 ex boyfriend를 만나고 또 통제적인 남편과 같이 살면서 그 속에서 어, 어, 갈팡질팡 네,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<laughs> 예정이니까요.
뭐 황후로서 보이면 조금 문제되는 모습들도 좀 있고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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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혀 다른 모습을 또 이번 로비에서
예, 예, 예.
네.
아, 차주영 씨가 그 정말 어떻게 보면 표현하기 굉장히 어, 어려운 그런 연기들을 이번에 디테일하게 해주셨을 텐데
네. 어, 우선 시나리오를 정말 재미있게 봤고 또 워낙에 하정우 감독님, 감독님으로서 배우로서도 그 하정우 표의 어떤 장르 팬이었어요. 그리고 이 모든 분들과 같이 한 현장에서 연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 또 너무 큰 매력으로 다가왔고 언제 다 같이 마주하고 연기를 해볼 수 있겠나라는 생각에 주저없이 어떤 역이라도 주어지면 네, 해보고 싶은 생각이었습니다. 너무 떨립니다. 그리고 <laughs> 네.
개봉 소감은? <laughs> 네, 오늘부터 계속 떨려 하면 큰일 났네.
<laughs>
한 달 동안 계속 떠셔야 돼요. 예.
어, 사월 이일 대급, 대개봉입니다, 여러분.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, 네.